SRA 성경낭독 및 강해 마태복음 8장 1부 치유의 이적을 행하시는 메시아의 신적 권능이라는 제목입니다. 마태복음 8장 1절부터 17절까지 낭독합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허다한 무리가 쫓으니라. 한 문둥병자가 나와 절하고 가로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가라사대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즉시 그의 문둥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의 명한 예물을 드려 저희에게 증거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오와 간구하여 가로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가라사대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기이히 여겨 쫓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시로 하인이 나으니라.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핵심을 정리합니다. 5장부터 7장까지 율법의 완성자로 오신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통해 제자들에게 새 시대의 새로운 교훈과 계명을 선포하셨으며 이제 8장과 9장에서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치유 사역을 포함하여 10가지 신적 권능에 대해 증거합니다. 이 사건들은 마치 연속적으로 일어난 것처럼 보이나 실제로는 산상수훈 이전의 초기 갈릴리 사역 때부터 망라하여 주제별로 관련된 사건을 묶어 기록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치유가 아닌 사건 몇 가지를 삽입하면서 예수님의 왕적 권위와 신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먼저 1절부터 17절까지는 예수님이 행하신 세 가지 치유 사역을 중점적으로 기술합니다. 첫 번째로 나병 환자를 고치십니다. 수많은 무리가 따르는 중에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나오니 이는 사람들의 관심을 집중하는 일이었습니다. 나병 환자는 당시 율법에 의해 자신은 부정하다 부정하다 소리 지르며 사람들로부터 철저히 격리되어야 하고 사람들 앞에 나올 경우 돌에 맞아 죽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환자는 사람의 눈을 상관치 않고 예수님 앞에 그의 삶의 모든 소망을 걸고 나와 예수님께 절하며 예수님을 자신을 고칠 권능을 가지신 분으로 믿고 엎드렸으며 예수님을 자신의 모든 생사를 주관하실 주라고 부르며 자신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속한 자임을 고백하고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고 하며 모든 결정을 예수님의 뜻에 맡기는 믿음을 보이자 예수님께서는 그의 고백을 긍휼히 여기시어 접촉이 금지된 환자에게 오히려 손을 내밀어 대시며 낫게 하십니다. 둘째는 가버나움에서 백부장의 하인의 중풍병을 고쳐주시는 사건입니다.
갈릴리 지역은 헤롯 안티파스가 통치하며 로마 군대는 아니지만 자신의 군대를 소유하고 있었고 이 군대는 대부분 시리아의 이방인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누가복음에는 백부장이 유대인 장로들을 보내어 예수님께 알렸다고 기록되어 있지만 마태는 백부장이 직접 예수님 앞에 나와 앞의 문둥병자처럼 자신을 낮추어 예수님을 주로 부르며 자신의 하인의 회복을 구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내 집에 오심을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라고 답을 합니다. 이 말을 직역하면 저는 그럴 만한 가치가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예수님 앞에 비천한 자로 낮추며 말씀만으로도 충분히 고쳐주실 것을 믿고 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방인 백부장의 겸손하며 놀라운 믿음을 기이 여기시고 칭찬하십니다. 그리고 많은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을 것이지만 정작 원래 자손들인 유대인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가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임을 말씀하시며 믿음 없는 유대인들과 믿는 이방인들의 미래를 예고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한 말씀하시니 모든 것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마태는 이 이후에도 가나안 여인의 청혼에 이르기까지 이방인들의 믿음과 유대인들을 향한 경고를 대조시키며 마태복음의 1차 독자들인 유대인을 향해 경고의 메시지를 함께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세 번째로 베드로 장모의 손을 만지시어 열병을 고치십니다. 말씀으로 고치실 수 있으신 예수님이 문둥병자에게도 손을 대시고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는 것은 모두 예수님의 인간에 대한 긍휼하심과 사랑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리고 귀신 들린 자들을 사람들이 데리고 오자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다 고쳐주십니다. 마가와 누가는 귀신을 마귀의 의미인 다이모니아로 기록하였으나 마태는 악한 영이라는 표현인 타프뉴마타를 사용하여 마귀가 영적 존재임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런 모든 치유 사역을 하심은 이사야서 53장 4절 말씀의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하는 말씀을 이루시기 위함임을 설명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메시아이심을 증거하는 대표적인 증거인 치유의 이적으로 사람들을 고치십니다. 인간의 범죄로 인간을 지배하는 병을 치유함으로 진정 예수께서 이 땅의 온갖 질고와 모든 악의 세력을 단숨에 정복하실 수 있는 신적 권세를 지니신 분이심을 알게 하셨고, 장차 그리스도의 통치가 완전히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에서는 더 이상 질병의 고통과 눈물과 사망의 그림자가 다시는 있지 않을 것임을 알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문둥병자나 이방인인 백부장이나 베드로의 장모나 어떤 신분에도 상관없이 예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믿음으로 그분의 자비를 구하는 사람에게는 과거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그리스도의 회복의 권능이 임할 것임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